안녕하세요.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유튜버 조일홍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헤어지고 스토커 취급 후 재회하는 방법입니다. 연애를 하면서 서로 가치관이 다르고 서로 원하는 방향이 다른 것이 자신에게 이득이 되지 않고 불편하고 행복하지 않아서 결국 이별을 결정하게 되는 것인데요. 자꾸 시간이 흐를수록 자신을 불편하게 하는 전화, 카톡, 문자, 주변 지인이나 가족에게 연락하기 등등으로 인해서 나를 불편하게 하는 상대방을 보면서 이제는 정말 짜증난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토커처럼 취급을 하는 거예요. 그 후로 스스로 어, 이 사람이랑 스토커 취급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어, 좋았던 기억이 생각이 나서, 나게 해서 어, 재회를 하고 싶다는 납득이 되도록 대처를 한다면 스토커 취급당하고 경찰 신고당하고 재회를 할 수 있습니다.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홍이었고요. 주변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이제 그만하라는 가스라이팅을 받으신 분들 힘내시고요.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